제가 취향은 존중합니다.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굉장한 거짓말쟁이거나 굉장한 아첨꾼일 거거든요. 비위 좋은 아부꾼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정글이 돼버린 것이 지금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통의 민주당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겁니까?
명사부일체, 명비어천가, 1인 독재, 이재명 사당이 된 민주당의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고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과는 절연했음을 스스로 시인한 것입니다.
네. 한동훈 전 위원장이 했던 말, 민주당의 비위 좋은 아첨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정글이 됐다. 뭐 이런 말 지금 이제 다시 저희가 한번 되새겨 봤는데 최창렬 교수께요.
예.
그러니까 정글에서 맹수가 한 마리 있고 다른 동물들은 다 엎드려야 그 정글의 평화가 유지된다. 뭐 이런 뜻입니까?
전 저걸 보면서 말이죠.
예.
드디어 제왕적 대표가 완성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요즘 그리고 워낙 이 충격적인 기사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어제 보면서 아버지란 얘기를 듣고 말이죠. 이게 기사가 뭔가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진짜.
네. 아, 예.
어떻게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 이건 뭐 정치 다는 아닙니다만 드디어 갈 때까지 갔구나. 공개석상에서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합니까? 사석에서 나온 얘기가 무슨 기자들의 어떤 취재에 의해서 흘러나왔다든지 이것도 아니고 저 최고위원회에서 나온 얘기 아닙니까?
네. 네.
강민구 최고가 한 얘기인데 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염치가 대단히 부럽고, 대단히 부러워요. 부럽고 도대체 저분들은 제 생각입니다만 부끄러운지 모르는 것 같아요. 저런 얘기가 이 언론에 나가고 그러면 얼마나 부끄러운가를 생각 안 하고 일단 저렇게 얘기함으로써 이재명 대표의 비위에 아까 한동훈 위원장 얘기처럼 비위에 맞춰서 일단 뭐 당내에서 좋은 입지를 차지해서 강민구 최고가 이번에 국회의원 배지 못 달았잖아요.
네.
다음에 어쨌든 기회가 있을 때 지방선거가 됐건 뭐 나중에 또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무슨 좋은 자리 차지하는 게 아닌가, 차지하려 하는 게 아닌가.
네.
그러려면 차라리 좀 창피한 거는 부끄러운 건 잠시고 일단 이재명 대표의 인식에 각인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면 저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네.
저게 저분들의 그 정치의 끝은 어디예요 도대체? 도저히 전 이해가 안 가고 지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좀 측은해 보이더라고요. 저렇게까지 살아야 되고 저렇게까지 무슨 권력을 잡으려 그 알량한 권력 하나 하려고 말이죠.
네.
아버지가 뭡니까? 아버지가 김일성 아버지도 아니고 예, 어떻게 자기 자신의 진짜 진짜 아버님에게 부끄럽지 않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예, 전 그게 더 우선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저런 부끄러운 정치를 합니까?
예, 그런 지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렇게? 저런 분들 참.
자기 집안에 이제 어르신들이 계시다면은 아마 꾸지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예. 예. 아니 자신의 친아버지가 계실 거 아니에요? 돌아가셨건 살아계실 건 말이죠.
예.
근데 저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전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강민구 최고를 칭찬하는 이재명 대표는 또 뭡니까?
네.
대한민국 정치, 특히 야당의 지금의 여러의 저분 말이죠. 야당의 여러 가지 현상을 좀 반영하는 거다. 아까 송국장에서 친명, 횡재, 비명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단순히 거기에 머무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의원이 없는 것도 이상합니다.
이 사람들도 이상합니다만 여기 대해서 그래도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오늘 얘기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야, 이 우리 당이 이 정도 가면 안 된다.
네.
부끄러운지 알아라 라고 말이 누군가 나와야죠. 171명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한 명도 어떻게 국회의원이 없어요. 이런 얘기하는 분이. 전 도저히 이 이재명 대표의 이 민주당, 제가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컨대 민주당은 제왕적 대표 체제를 완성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왕적 체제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주셨는데 장윤미 위원장께요.
네.
이제 다른 당에서 이 말을 패러디를 해서 그렇다면 민주당의 어머니는 김혜경 여사란 말이냐 또는 민주당원들은 이재명의 아들, 딸들이라는 말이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이 앞으로 이 문제 어떻게 수습할 것 같습니까?
일단 이 발언 자체가 적절하지 않고 과도하다라는 데에 대해서는 좀 일치하는 것 같고요. 이 민주당에서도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좀 제지를 하거나 했어야 됐던 게 더 온당하지 않느냐 이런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다만 이제 여러 비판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 강민구 지명직 최고위원이라는 분은요, 대구에서 여러 차례 이제 민주당의 험지 중에 험지인데 여러 차례 출마를 했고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그러니까 이제 영남권에 좀 정치를 하는 지역위원장들에게 사실상 이렇게 기회를 드리는 건데 첫날 첫 자리고 아까도 잠깐 짚어주셨습니다만 본인의 아버지께서 지난주에 소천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의 빈자리 그리고 이발사로 이제 평생을 살아오신 부분을 거론하다가 이제 지금 민주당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의 어떤 무게감이 굉장히 크니까 아버지 같은 존재 아니냐라고 이제 그 맥락은 있지만 지금 여러분께서 예.
네. 그 맥락이라는 게 그러니까 나의 친부가 돌아가셨으니 이제 이재명 대표를 새로운 아버지로 모시겠다 이런 맥락이란 뜻입니까?
네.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아마 정치적인 영역에서는 이제 민주당의 그런 존재가 아니냐라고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정치적 아버지로 모시겠다?
예, 본인이 모시겠다는 취지는 일단 그 워딩으로는 좀 보이지는 않는데요.
예를 들면. 아, 네.
다만 부적절했고 원래 뭐 민주주의의 아버지, 건국의 아버지 하면 이미 과거의 역사적 평가의 영역인 부분이 있어서 지금 집권을 하고 있는 당대표인 이재명 대표에게 쓰기에는 좀 어색한 측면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